폭풍우가 몰아칠 거야.
안식의
사람이 많으면 술래잡기 놀이 시.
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
날 찾아! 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고통이여 떠나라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도망은 못 가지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너의 의지에 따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살살해. 날 찾아! 건들기만 했는데 왜?
평온이 다가왔도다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도망은 못 가지.
출발할 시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날 찾아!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고통이여 떠나라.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다 내놔? 도망은 못 가지. 나쁜 놈! 나한테서 득 좀 보게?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날 찾아! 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평온이 다가왔도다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